안녕하세요. 책골라조의 Joe쌤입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본의 아니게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진 것 같아요. 모임도 대부분 취소되고 또 야외에 돌아다니기도 어렵고요. 국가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위기인데요. 위기는 위험과 기회의 합성어거든요. 이 기간을 집에 갇혀있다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영어 원서 읽기를 도전해보는 기회로 삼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영어 원서를 도전하시는 직장인들이 무엇을 읽으면 좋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초급이나 중급인 분들께 적당한 세계적인 문학작품을 추천해 드릴까 합니다. 사실 요즘 영어 원서 읽기를 도전하는 학생들은 우리 때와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다양한 컨텐츠로 공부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Nate the Great 시리즈가 유명하고요. 또는 조금 더 수준이 높은 Arthur Chapter Book이나 Wimpy Kid 시리즈나 Magic Tree House 시리즈 등이 있어요. 모두 초등학생, 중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 시리즈들이죠. 저와 같은 직장인들은 이런 최신 시리즈에 익숙하진 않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책은 우리 시대의 로망, 어린왕자, The Little Prince입니다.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는 문학계의 90년대 아이돌과 같은 위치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마 여러분 중에 어린 왕자 한 번도 읽어보지 않으신 분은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어쩌면 여러분 책장 어딘가에 지금도 꽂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린 왕자에 나오는 아주 멋있고 감동적인 표현들을 일기나 미니홈피에 정성껏 옮겨 적기도 했고 또 편지나 엽서로 쓰기도 했었죠. 물론 어른이 되어서 읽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책이고요. 어쩌면 더 큰 울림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영한 대역본이나 영어판으로 바로 읽어도 좋고요. 또는 유튜브에서 The Little Prince 검색해보시면 책 한 권 전체를 오디오로 들을 수 있는 그런 녹음 영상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어린 왕자를 추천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난이도와 분량이 적당합니다. 여러분이 공부해보시면 한쪽에 모르는 단어가 10개 이하일 거예요. 그러면 도전해 보실 수 있고요. 또 분량도 100쪽을 좀 넘는 분량이기 때문에 적당합니다. 두 번째로는 엄청난 인지도 때문입니다. 성경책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해적판까지 다 합치면 전 세계적으로 거의 1억 부 이상 팔렸을 것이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렸다면 또 그 이유가 있겠죠. 세 번째로는 주옥과 같은 명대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른들의 마음에 힐링과 또 순수함을 선물해 줄 수 있는 대사가 많이 있죠. 제가 영어 난이도가 어떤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몇 부분만 읽어드려 볼게요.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명언 제조기였던 여우가 했던 대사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To you, I'm nothing more than a fox like 100,000 other foxes. But if you tame me, we shall need each other. To me, you will be unique in all the world. To you, I shall be unique in all the world. 그렇게 어렵지 않죠? 제가 한 군데 더 읽어드려 볼게요. And now, here's my secret.
A very simple secret. It is only with the heart that one can see rightly. What is essential is invisible to the eye. 혹시 여러분 그 어린 왕자의 결말이 기억나시나요? 여운을 남기는 결말인데요. 다양한 해석이 있어요. 어린 왕자의 자살이나 죽음을 암시한다는 해석도 있고 또 자신의 별로 돌아갔다는 그런 해석도 있어요. 제가 어린 왕자의 마지막 장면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There was nothing but a flash of yellow close to his ankle. He remained motionless for an instant. He did not cry. He fell as gently as a tree falls. There was not even any sound because of the sand. 이 작품은 작가의 자서전과 비슷한 특징을 가지는데요. 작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작가는 아시다시피 생텍쥐페리인데요. 1900년대 생으로 1944년 2차 세계대전 중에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린 왕자가 1943년에 출간되었으니까 출간 1년 만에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작가의 죽음에 관한 이런 슬픈 에피소드가 있어요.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간단하게 요약해 드릴게요. 생텍쥐페리는 늘 비행기 조종사를 꿈꿨다고 합니다. 어린 왕자에서도 비행기 조종사가 주인공이죠. 작가는 세계대전으로 인해 프랑스에서 미국으로 망명을 하였고 미국에서도 독일에 점령당한 프랑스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미 조종사 연령 제한을 넘어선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프랑스로 돌아와서 다시 정찰기를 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연합군의 정찰기를 몰다가 자신이 좋아하는 프로방스 지역에서 경로를 이탈했다고 해요. 그러다가 코르시카 상공에서 독일기인 적기에 피격되어서 바다로 추락했고 44세에 생을 마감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평생 비행과 추억을 사랑했던 작가는 시대를 잘못 만나 자신의 꿈을 더 이루지 못하고 젊은 나이에 전쟁에 희생을 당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은 2008년도에 일어났어요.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공군 조종사였던 호르스트 리페르트라는 사람이 프랑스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생텍쥐페리가 탔던 정찰기를 격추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의 인터뷰는 당시 전 세계 뉴스로 반영되기도 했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제발 그가 아니길 바랬다. 우리 시대의 모든 젊은이들이 그러했듯이 나도 그의 책에 빠져 있었기 때문이다. 자, 이제 어린 왕자와 같이 이런 영어 원서를 공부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한국어 번역판을 재밌게 읽으시면 됩니다. 먼저 재미가 있어야 원서를 읽을 또 동기가 생기거든요. 한국어판을 읽지 않은 상태에서 영어판을 공부하면 너무 어렵고 포기할 수 있어요. 우선 한국어판을 즐겁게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자신에 맞는 분량만큼 영어 원서를 읽으시면 됩니다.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는 표시해두고 기억하고 싶은 문장은 필사도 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 단어를 모아서 뜻을 정리하고 또 필사 문장도 발음해보고 가능하다면 암기도 도전해봅니다. 책을 일독한 후에는 한 번에 읽는 분량을 늘려서 2회독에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묵독을 하셨다면 두 번째는 낭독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마지막 단계로는 오디오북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면 좋습니다. 챕터별로 들어도 좋고요. 책 전체를 들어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한 권을 어느 정도 마스터한 다음에 또 다른 책으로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린 시절에 읽었던 이 어린 왕자를 다시 읽는다면, 그것도 원서로 읽는다면 또 전혀 다른 경험과 감동이 될 것입니다. 도전해보세요. 나중에 제가 어린 왕자에 나오는 좋은 문장들을 모아서 정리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